안전하게.
한 명 더, 예, 한 명 더 또 긁어줄 수
어?
그
있죠?
어?
체력만 빠져도 좀 기분 나쁜 경우가 있어서.
선타, 아, 예, 예. 3분, 반피, 예.
그러면서
어?
응?
이거 괜찮은데요?
네, 부시 들어, 예.
괜찮은데요? 스피릿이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죠?
예, 전멸.
쫓아가면서
한 번 더 샷건!
2
한 번 더!
자, 허벌!
한 번 더! 한 번만!
투!
아! 스피릿!
조합이 서로 화력전 조합인데 이런 식으로 잘 풀리고 들어가면 뭐 아무리 SKT가 예,
네.
오,
어?
점멸 없는 그레이브즈 쫓아가면서 그러니까
스피릿, 예. 어디까지?
어?
자, 쿠로시원!
어?
앞에 두 명이서!
예.
아, 그래!
와, 이거!
쿠로는!
아니, 근거 없이 들어간 게 아니고, 어?
오, 피넛이 피 한 칸 반!
이어집니다.
와, 이거 죽었죠?
네, 마린! 아, 안 가, 데려간다!
데려가는 걸 한번 데려가는 걸
데려간다! 데려간다! 아니, 네, 직선기, 예,
<laughs>
자, 예.
장가 대기 중.
상대 점멸 다 없어요.
네, 이거 와드가 있어도 아무도 안 보이면 순식간에 오는 거거든요, 얘는.
오, 이거 와드 위치 콜이 있었나 본데요? 네, 콜이 있었나 본데요? 위치가 기가 막힙니다.
네, 그러니까, 야, 이거 좀 이상하다.
더 내려온 것도 아니고.
미안? 아니네.
예, 이제 걸려요.
아니야, 이제 보여.
자, 렝가
말립니다.
아, 띄우면,
자, 점멸
죽었네요.
거리가, 띄우면, 네, 아하!
없거든요. 점멸 없거든요. 투신! 아,
완벽합니다.
자, 미드에서, 네, 탈진,
예.
스피릿. 자, 그리고 데려가는 걸!
스피릿, 하나 데리고, 야!
Afreeca Freecs!
끌어들였습니다, 코너!
스피릿이 점멸을 안 아꼈던 게 가장 좋았네요.
네.
근데 이거 혹시?
그렇죠.
야, 훈이의 백업, 전격만
이거 혹시?
오, 마법 수정화살!
혹시?
날아왔어!
와,
맞았어요, 그걸!
그게 맞았어요.
페이커를 그냥 보낼 순 없다!
페이커 어시 드렸습니다.
아, 얼씨네.
수도 있을 거예요. 잘만 하면. 근데
자, 순간이동?
자, 마린이 궁을 테를 타거든요?
순간이동?
이러면은 뭐 탄 김에 무조건 먹어야죠.
네.
네. 요거를 좀 한번
이거는 제이스도 올 생각 없어요.
양이 그런 거 알거든요?
오지마, 오지마. 요건 우리가 먹는다.
오네요.
되지.
먹었고,
힘들어. 자, 불질! 마린 불질!
자, 뒤에
예.
마린 불질!
왔어요.
이러면 페이커가
마법성가
자,
좀 깊어요.
다
페이커가 갇혔어요.
깊어요.
네, 페이커 전사!
그리고 네. 와, 마린에. 그리고 bottom 쪽에 각 잡고 있죠?
이거까지 위아래 엇갈렸어요. 네.
이거는 포블 싸움.
포탑 내놔라.
네.
럼블이 이퀄라이저가 없어요. 그래서 라인 클리어가 안 됩니다.
네. 자, 마린이 버텨주면 마린이! 자, 어차피 예, 죽고.
잡았고요.
포블은 먹었어요.
포탑 펍을 먹었고요.
이러면 손에 안 다치면서 굉장히 상황이 좋아졌어요.
네. 아, 1대1!
예? 이거?
오!
1대1!
오!
살아가나요?
와.
오!
살아가나요?
아니 이걸, 아니,
이거 1대1이, 킬은 1대1인데, 소리 킬인데, 이거.
네, 자.
<laughs> 아, 맞추고!
운영으로 이득
투시! 투시!
반격이 안 됐고요.
네, 네, 자, 피넛!
이러면 지금 마린이 없는 상황이라
예.
마린이! 네, 스피릿 실패! 살아가야 됩니다!
상대는 애쉬예요.
그리고 네, 쫓아가서!
코앞에서 저러고 있으면
화살을 광역으로 쏴요.
SKT가 주도권을 잡으면 무서운 게 지금 제이스, 카타리나 1대1 진짜 강한 챔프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1, 3, 1이 기본이 돼요.
이런 거
네.
자, 이거 한번
앵겨 전멸 없지.
네. 네.
잘 끌었어요.
아, 순식간에
쿠로.
그러면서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띄웠는데 죽일 수 있나요? 조니아 한번 탱킹.
조냐가 있기 때문에 다소 위험할 수 있는
자, 미드, 미드.
네.
위치라도 과감하게 온 거고.
그럼 순식간에 네, 한 명은 없습니다.
근데 제이스.
미드 깨고 예. 이거 3방이야.
오, 예.
네.
꽂혔고요.
자, 순간 폭딜.
반피. 네.
자, 그런데
일단 스피릿이 애쉬공 맞았어도 호응 안 되고요.
네.
SKT도.
자, 울프가
뱀장어가 물고기 나미를 그냥 제대로.
네.
그렇습니다.
플레이머가 진짜 몸이 무거운 쪽은
제이스야.
애쉬, 네, 제이스,
SK고요.
아래쪽 럼블.
러블 마리띵.
조냐.
자, 수정화살 한번
꽝. 자, 진이 맞고 있고.
수호한테 화살 맞춰놨고요.
네. 자, 누가 달려들 수 있나요?
이거는 한 번 더 싸웁니다. 일단 봐야 돼요.
누가 달려들 수 있나요? 지금 SK?
서로 눈치 중.
네.
근데 이거 또 렝가가 그냥 점프했으면 바로 죽었어요.
예. 피가 골골 빠져갖고 이거 못.
네.
자, 어차피 그러면 돈이 많.
포지션이 좋아요.
네.
예.
SKT가 드래곤 쪽으로 들어갔던 포지션이라
자, 용은 먹고 그러면 상대 아프리카의 판단은 뭐죠? 용은 주고
기분 나쁜데 바론 쪽 회전하면서 top이라도 어떻게 못 미나?
자,
혹은 바론 버스트?
바론을 쳐보자.
우리 투대지야. 우리 투대지야. 속도 빨라.
쳐보자.
버스트.
반피!
자, 렝가가 궁은 없고요.
반피! 반피!
강타 싸움 이겨줄 거야 스피릿이.
자, 먹었어요!
예. 자, 아, 기가 막히게
초대박!
5도의 승리.
빈사 상태였고
네.
예.
이거는 서로 배에 힘주는 식의 플레이하면 지금 Afreeca Freecs가 속도가 엄청 빨라서 SKT 빨리
예, 화살은 쐈고요.
자.
소환돼야 될 것 같은데요.
화살은 예.
라인 클리어.
우와, 기가 막히죠, 이거.
어떡할 건데?
네.
예.
물어보고 이거는
올 거냐?
몸으로 올 거야?
고속도로예요.
우린 이거 쪽 계속 밀 건데?
SKT 약간 우왕좌왕했어요 지금.
몸으로 올 거야? 그럼 mid.
이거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가도 돼요.
상대 모였거든요?
한 번 더 가도 돼요. 일단.
이거 피넛 혼자 가면 수비 되나요? 상대는 바론인데요?
렝가가 궁 켰어요.
아, 예.
그러면서 상대 끌어들이고 다시 한번 이제 정비.
네. Afreeca Freecs 운영 굉장히 좋습니다.
예.
여기서 뭐 누가 낙오자가 생기면 안 되고요.
와!
예.
왜 아이도 왜요?
이게 상대 조합이에요.
이게 데미지 딜링
예.
이게 Afreeca Freecs 조합입니다.
3번 딜!
예.
3번 딜!
어딜 들어와?
어디야?
네.
너무 편해요.
자,
예.
모여서 그냥 들어가면 돼요.
예.
모여서.
꽝.
화살 맞아도 상대가 호응이 잘 안
예.
꽝인데.
돼요. 이거 누가 들어갈 겁니까?
예.
화살 맞춰놔도
페이커! 페이커 조냐.
참지 못하고 들어간 느낌이 강한데요?
네.
예.
밀어냈는데, 살았어요?
예.
하는 게 나의 그러면 어떡하라고요?
그러니까 산 건 다행인데 이거는 진짜 참지 못하고 들어간 느낌이 더 강해요.
예. 페이커가 단계 다닌 그 정도면 안 되죠, 스코어가.
그렇죠.
아프리카 프릭스는 한 턴 넘기면 어차피 본인들 세상이에요.
예, 페이커 둘 죽여야죠. 예. 예.
지금 후니도 그 과정에서 poking 진짜 날카롭게 넣어주면서 체력 압박을 넣어주니까 그나마 이렇게 상대 빼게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예. 이거 다시 들어가는 게 이거 용기 있을까요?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페이커 방금 저 죽을 줄 알았거든요.
원래 죽었어야 더 정상인 상황인데.
근데 거기서 어쨌든 시간이 조금 끌렸어요. 그러니까 바로 나갈 줄 알았습니다. 2차 포탑이.
예.
근데
어디로 뛰어?
피넛 큰 실수!
왼쪽! 이거는!
피넛!
살려볼게, 살렸어요.
예.
예.
무슨 묘기 부리는 줄 알았어요.
와, 예. 예, 아.
예.
그렇죠, 예. 발바닥이 무슨 뭐, SKT 뭐.
어?
아, 예.
오.
전멸 뺐죠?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나미바루스 점멸 바꾸고 뭐 궁까지 뺐기 때문에 이득이에요. 일단
그렇죠.
예.
이게 이거는 훈이가 또 네.
SKT. 그리고 poking도 살살 잘 긁어주고 있고 이거 뒤로 한번?
렝가가
그러니까 쉽게 파고들진 못해요. 일단 눈치를 봐야 됩니다.
예, 아, 볼을 맞췄고,
와, 쿠로 레일.
예, 일단 그래도 모여있으면 그
예.
아, 근데 이거
이퀄라이저가 상대
오지마, 오지마,
지금까지
막았고요.
오지마, 오지마, 크레이머!
크레이머.
전멸 없는 크레이머.
크레이머 못 죽였어요, 못 죽이면.
네,
이것도 마린이 만든 거예요.
이거는 예, 예.
마린이 상대를 그냥 막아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지원병자 끊고, 우리 크레이머 안 끊겨, 안 끊기게 한다.
예. 혼자 잡혔어요.
최대 위기예요. 지금 하필 정글러도 없고 top wave도 크고
네. 장로
예.
이거 어떡하죠? 상대는 투대지라서 속도도 굉장히 빠른데
네. 먹는다, 이거 어떻게 하면 결정 내릴 거야, 재미야. 포기할 거야, 말 거야.
어떡할 거니?
먹을 것 같은데요.
너네 오면 바루스한테 궁
먹어.
네.
맞는다?
자, 잘 먹었어요.
네. 역으로,
자,
죽어 물고!
울프! 울프!
울프 잡혀요!
크레이머 킬!
천하의 SKT도 이런 상황에서 급해지는 거예요.
네. 네.
이런 거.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예상하기 힘든 플레이가 나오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플레이가 굉장히 편한 쪽이 지금 아프리카예요. 뭉쳤습니다. 뭉치면 그냥 좀 쉽게 갈 수 있거든요.
네. 가자.
뭐 상대가 아까부터 <laughs> 매섭게 한 번씩 던져대고
화살! 안 맞고! 자, 땡빵피.
던져대고 있긴 한데 뭉치면 산다. 뭉치면 이긴다.
네.
뭉치면 너네가 어떡할 건데? 너네 암살자 조합이지. 우리 뭉쳐있다.
아, 분의 체력이, 예.
우리 뭉쳐있어.
네.
암살자들이 어떻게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암살.
사람 많은 데는 암살자가 들어가고 잘 때 죽이는 게 암살자지.
그렇죠.
뒤에서 몰래 sniping하거나.
네.
불 환하게 켜놓고 화살에 막 100개를 겨누고 있는데 암살자가 공터에서 그거 어떻게 들어갑니까?
예. 그렇죠. 보초들이 다 있는데. 예. 그게 암살자입니까?
암살자가 아니죠.
예. 그냥 자살하고
그러면 암살자가 할 게 없으면
자, 두 개.
예.
구경꾼들이 되는 거예요.
네.
암살자가 할 게 없으면.
페이커인데.
누가 먼저 들어갈래?
피넛인데.
자,
자, 들어간다.
그래도 자, 이퀄라이저
페이커 돌았는데. 네.
콜라이저.
마린, 마린, 마린. 서로 좋냐?
자, 그리고 이거 잡히고요.
네. 페이커 전사.
잡혀요. 구라 발키리.
마린 생명, 마린
쓰러지고 있습니다.
구라 앞으로
생명.
SKT 쓰러지고
들어왔어요.
네.
있어요.
자, 이거 제대로
소리, 소리,
쓰러지고 있습니다.
들어가죠. 우리도 잡혔고요.
소리. 전사.
이거는
거의 다 들었습니다.
이거
아프리카.
끝났죠.
뚫어냈어요.
예.
꽉. 그런데 뭔가 안 되는데요.
화살 맞고. 네, 쌍둥이 하나. 자, 마린 오나.
뭔가 안 되는데요.
이게 피넛이
뭔가 안 되는데.
네.
어떻게
자, 피넛이 쓰러지고요.
구로 생존. 구로 생존. 페이커 없으면 구로가 짱입니다.
Afreeca Freecs가
네.
KT의 무진 세트도 끊고 SKT 무진 세트도 GG.
네. 그렇네요. 와, 그러네요. KT의 무지 세트도 SK.
그렇죠. 강팀 킬러.
예.
물론 KT전 이긴 것도 아니었고.